안녕하세요. 오디오 웹진 Fullrange의 오디오 칼럼니스트 주기표입니다. 오늘 또 새로운 곳에 좀 나와봤어요. 롯데백화점 잠실점에 하만 럭셔리 스토어가 오픈을 했다고 해서 나와봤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인테리어가 깔끔해요. 역시 백화점은 백화점답습니다. 보면은 아주 익숙한 제품 하나 보이지 않습니까? JBL 4312 Ghost Edition. JBL에서 제일 유명한 제품 아니겠습니까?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자기 개인 룸에 오디오 시스템을 꾸미는데 이 제품이 그렇게 유행이에요 또. 그리고 이 제품은 고스트 에디션이라고 해가지고 일반적인 JBL을 취급하는 여러 샵들에서 실물을 보기가 어려워요. 화이트 버전이다 보니까 블랙 색상에 비해서 또 깨끗하고 세련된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 JBL이 스피커만 만드는 게 아니에요. JBL 전용 하드웨어 제품들도 요즘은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제품이 JBL 전용 앰프 SA550이라고 새로 나온 제품이고요. CD 플레이어, 네트워크 플레이어, 턴테이블까지 나옵니다. 매칭을 이렇게 한 대 갖추면은 완전히 올인원 시스템이 되는 거죠. 예. 옆에는 또 JBL을 대표하는 전설적인 명기 JBL L100 MK2, 얼마 전에 MK2가 나왔습니다. 그릴 색상도 여기 다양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 샵에 가면은 그릴 색상이 이렇게 다양하게 못 봅니다. 백화점이다 보니까 이렇게 시각적인 면에 있어서 궁금한 점들을 다 이렇게 직접 보면서 해소를 할 수 있다는 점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블럭을 하나 지나서 이렇게 오면은 이 방금 보신 제품들은 정통 JBL 하이파이 제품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여기 있는 제품들은 일반적으로 consumer, 대중 consumer 제품이라고도 하죠. 가격도 합리적이면서 훨씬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얼마 전에 출시한 Authentic 시리즈라고 해가지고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들이죠. 무선 스피커이기 때문에 크기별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같은 계열사의 아캄 JBL L52 블랙 하이로시 제품. 블랙 색상도 엄청 멋지지 않습니까? 자, 턴테이블. LP가 요즘 젊으신 분들 사이에서 아주 힙하면서도 핫하지 않습니까? 이 제품들 의외로 가격이 그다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그래서 턴테이블 입문용으로 JBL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즘 또 무선 헤드폰들이 핫하지 않습니까? 저도 집에 하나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직접 제 사비로 구입한 제품입니다. 바로 이 마크 레빈슨의 5909 무선 헤드폰입니다. 한번 착용을 해볼까요?
예, 이렇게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역시 음질은 마크레빈슨이죠. 마크레빈슨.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하이파이 전문가로서 인정할 수 있는 무선 헤드폰의 음질, 마크레빈슨에서 나와주더라 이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JBL을 대표하는 무선 스피커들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좀 관심을 기울이셨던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만한 4305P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4305P 처음 보는 모델인데 이 제품은 백화점 전용 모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만 볼 수 있는 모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훨씬 더 큰 기종이 있죠. 이 제품 8인치 우퍼가 들어간 4329P입니다. 훨씬 더 고성능의 큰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4329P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사운드바 형태의 무선 스피커들도 있어요. 기존 사운드바는 좀 내가 만족을 못하겠고 훨씬 더 고성능의 사운드바를 나는 필요로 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딱 적합할 만한 L75MS라는 제품이 있고요. 좀 더 작은 제품으로는 L42MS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야, 사운드바에서 이 정도의 진짜 풍부하면서도 스케일감 좋은 사운드가 나올 수가 있는 거구나, 그런 점을 느낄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L100 여기 오시면은 에디션을 몇 가지 보실 수가 있어요. L100 일반 색상 제품도 보실 수가 있고 4311는 화이트 고스트 에디션도 보실 수가 있고 L100 블랙 하이 글로시 모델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마크레빈슨 인티앰프 5805, 그리고 CD 플레이어 겸 네트워크 플레이어인 5101, 그리고 이거 턴테이블 간지나지 않습니까? 예, 정말 멋있습니다. 이게 턴테이블이라는 게 항상 클래시컬한 디자인으로만 생겨야 되는 게 아니고요. 이거 제가 과거에 한번 들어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무겁습니다. 정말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진 제품이고, 그리고 5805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USB DAC와 최신 DAC 기능과 블루투스 기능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앰프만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L100 시스템으로 이렇게 꾸려가지고 블루투스 방식으로 음악을 들으시는 것도 괜찮고요. 5101은 CD 플레이어 겸 네트워크 플레이어까지 되기 때문에 5101까지 구매를 하셔가지고 세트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이 세트로 한번 오셔가지고 직접 음악도 들어보시고 그러시는 것도 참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매장의 측면에 보시면은 또 이렇게 디스플레이와 함께 마치 가정의 거실처럼 이렇게 꾸며놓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저도 참 설명을 듣고 나서 깜짝 놀랐는데 지금 이 벽면에 있는 것도 이것도 스피커입니다. 설명을 듣고도 믿을 수가 없는 <laughs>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이 안에 스피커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하고는 다르게 음향은 좋아야 되지만은 나는 인테리어적으로 스피커가 모습이 안 보였으면 좋겠다, 깨끗한 인테리어를 나는 원한다, 그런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들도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벽지 안에 이렇게 스피커를 숨길 수도 있고, 뭐 이제 페인트 칠을 하면서도 안에 이렇게 숨겨서 이렇게 인테리어 처리가 가능한 그런 독특한 제품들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다고 해요. 방금 제가 음질을 들어봤는데 음질은 굉장히 스케일감 있으면서도 사실적으로 굉장히 소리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런 제품들도 현장에 오시면은 시연이 가능하고 전부 다 청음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 뒤에 보이시죠? 아, 멋져요, 멋져요. 여기 롯데백화점 잠실점 하만 럭셔리 스토어에서 누리실 수 있는 가장 최고의 경험이라고 한다면은 full Atmos 시스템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홈시어터 시스템, 홈시어터 시스템을 누려보시는 것을 적극 강추드립니다. 정말 깨끗하고 안에 들어가면은 정말 기분 좋을 것 같아요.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야, 화질은 정말 끝내줍니다. 아우, 오. <laughs> 어우. 대략적으로 여기가 아파트 거실이라고 감안한다라면은 한 40평대 아파트 거실 정도? 그 정도 사이즈 정도 될 것 같은데요. 7.2.4 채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의외로 스피커가 몇 개 안 보이는 것 같죠? 여기 보이면은 메인 스피커, JBL 스피커, 메인 스피커 보입니다만은 지금 심지어는 센터 스피커도 요 가운데 있는 요 하얗게 생긴 요 제품이 지금 센터 스피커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벽면 매립형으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인테리어를 시작하실 때 인테리어 하시면서 문의를 주시면은 이 애트모스 이 규격에 맞게끔 다 이렇게 컨설팅을 다 해줍니다. 큰맘 먹고 홈시어터를 완벽하게, 그러면서도 굉장히 인테리어적으로도 깔끔하고 깨끗하게 구성을 하고 싶으시다면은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이렇게 의뢰를 해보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제가 이제 감상을 해봤는데 full Atmos 시스템의 사운드를 들어볼 수 있는 공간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 동일한 스피커 개수를 사용했다고 하더라도 오늘 경험해본 사운드가 아직까지 들어본 사운드 중에 거의 최고 수준이지 않나. 음향 시스템뿐만이 아니라 여기서만 또 보실 수가 있는 최상급 마이크로 LED 디스플레이. 이거는 실제 와서 보면은 진짜 지갑이 열렸다 닫았다, 지갑이 열렸다 닫았다 그럽니다. 이 시스템은 음악과 영화, 음향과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환상적인 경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편하게 한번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직까지 하만 럭셔리 스토어 롯데백화점 잠실점에 있는 제품들을 다양하게 경험을 해봤습니다. 예, 과거하고는 다르게 이 오디오 매장이 백화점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게 인테리어의 수준, 그리고 주차장, 백화점에 있는 모든 시설들을 이렇게 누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전용 룸에서 누릴 수 있는 음향 시스템의 수준은 국내 최고 수준이라고 해도 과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전문적인 경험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시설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